안녕하세요. 준쌤입니다. 이십 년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몇 번이지 지금? 음, 그치, 이십일 번이야. 음, 아, 파스타 면입니다. 어, drum mill로 만드는 파스타 mill이고 계란 노른자만 사용을 하죠. 정말로 맛있습니다. 음, 기회가 되면 한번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 얘기지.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There are, there이면은 뭐 there는 부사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More than 이상이 있습니다. Cell phones들이 있대. 이제 seven hundred million, 칠억 개 이상의 이제 휴대전화가 있대. 근데 그 휴대전화는 어떤 것인지 뒤에서 이렇게 설명을 할 거야. 뒤에서 used 이렇게 나왔어. 얘는 서술어가 아니라 어떤 거야? 맞아. 뒤에서 후치수식해주는 상황입니다. 후치수식해주는. 그래서 여기서 사용, 사용되는 거 which 생략된 게 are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지금 뭐 한 거니? 맞아. 이제 생략돼 있는 이제 형태야. 근데 이제 칠억 개의 휴대전화가 미국에서만, 오늘날에 미국에서만 있대. 그리고 at least one hundred forty 이제 일억 사천만 명의 사천만 개의 those cell phones, cell phone users, 이러한 휴대전화 사용자들 중에서 이제 적 at least 적어도 일억 사천만 명은, 그치? at least 적어도라는 뜻이야. 적어도 적어도 이제 million 했을 때 일억 사천만 명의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사용자들이 will abandon 버리게 될 거지. 그들의 current phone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전화를 for a new phone every fourteen to eighteen months 이제 매 십사 개월에서 십팔 개월마다. 와, 이러면은 이제 적응이 안, 이제 공감이 안 되긴 하지만 뭐 이 사람들은 그때 십사 개월에서 십팔 개월마다 이제 새로운 전화기를 위해서 현재 전화기를 abandon 버리다, 그치, 버리다, 이제 버릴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해두면 우리가 문장 구조를 볼 때 좀 편하게 볼 수 있겠지. 전화기들이 이제 있고 그리고 이제 이마만큼의 사람들이 버리게 될 겁니다. 휴대전화를. I'm not one of those people. 나 그냥 나는 아니야. 음, 나는 아니지. 그런 사람들이 나는 아니지. 누구냐면 those people. 이런 사람들이래. Who just uh, must have. Who just must have the latest phone. 나는 그때 갖고 싶은데. 아이폰 새로 나오는 것도 다 갖고 싶은데. 그치? Must have 하면은 이제 반드시 가져야 하는.
그래서 해석할 때 반드시 이제 최신의 휴대전화를 반드시 가져야 하는 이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나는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사실은 이제 글쓴이가 나는 이제 휴대전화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쓰냐면 the battery가 no longer 하면은 더 이상 무엇이 아니다 이 뜻이야. 부정이지. 그래서 배터리가 더 이상 holds a good charge, 충전이 잘 안 될 때까지, 충전이 잘 안 될 때까지. 그래서 여기서는 뭐 충전이 더 안 될 때까지 휴대전화를 사용해. At that point, 그때에 그때에 it's time, 이건 때가 된 거야. 이것은 때야. 이것은 그러면은 뭐 비인칭 주어라고 봐도 되겠지만 어, 휴대전화가 더 이상 충전이 되지 않을 때는 is is time, 때야, 시간이야. 그래서 I figure, figures, figure는 여기서 이제 생각하다, 생각하다, 이제 생각하다, 생각하는 내용은 다음에 that절이 있겠지. 이제 다음과 같대. I will just get a replacement battery. Replacement 하면 여기서는 이제 교체용, 교체할 수 있는 교체용 배터리를 나는 가지게 될 거야. 얻을 거야. 가서 하나 좀 가져야지, 사야지 이 뜻이야. 하지만 I'm told, 여기서는 told가 사형식의 수동태로 쓰였어. 그래서 무엇을 듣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다음에 told 다음에 that절이 목적어로 쓰인 거야. 어, 듣는 내용은 다음과 같대. Battery is no longer, 더 이상 아니다지. is made, 배터리가 더 이상 생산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어디 갔지? 화면이 흔들렸네. 자, 배터리가 더 이상 이제 생산이 되어지지 않는데. 그리고 또 뭐라고 들었냐면 폰이 더 이상 manufacture, 생산되지 않는데. 이유는 there is newer technology, 더 신기술이 있고 그리고 어 뭐가 있냐면 better features, 더 나은 features, 여기서는 이제 기능이지, 기능. 더 나은 기능이, 최신 휴대전화에 더 나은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더 이상 휴대전화가 생산되지 않고 배터리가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듣는데, 자, 여기 told부터 문장 끝까지는 아, 맞아, 목적어, 이제 목적어로 이제 사용이 된 거야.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뭐 할 수 있지? 맞아. 생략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또 잠깐 눈여겨봐야 할 거는 여기 is를 썼다는 거야. are를 쓰지 않고. 그 이유는 이런 거겠지. Newer technology and better features. 요거, 요거 자체 있지. 지금 어디부터 newer technology하고 better features 이거를 몇 가지로 본 거야? 하나로 본 거야. 하나로. 그치? 한 가지 의미 단위로 봤기 때문에 are를 쓰지 않고 is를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는 꼭 좀 기억할 수 있도록 하자. 어, 단어 latest 하면은 이거는 최신이라는 뜻이야. 최신. That's a typical justification. Typical 하면은 전형적인. Justification 정당화, 정당화. 아주 그냥 흔해 빠진 정당화래. The phone wasn't even that. 그치? 그 휴대전화는 아니래. 이제 even은 이제 심지어, 이제 강조할 때 쓰지. 심지어 that 어, 하래. 그치? 심지어 그렇지 않대. 아마도 a little over one year. 그치? 약간 한 좀 일 년 넘게. 아마도는 여기서 아마도 그냥 일 년 넘게. I'm just I'm I'm just one example. 나는 그냥 하나의 사례 예시일 뿐이고 너는 생각할 수 있니? 이제 목적어를 생각할 수 있을까? How many countless other people이 얼마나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have that same scenario, 그 같은 시나리오를 가질까? 라고 너는 상상해 볼 수 있니? 여기 that은 that same scenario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 똑같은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 상상해 볼 수 있겠어? Countless 했을 때 less는 없는 이지. 근데 count는 셀 수 있는, 세는 건데 그러니까 셀 수 없는, 무수한, 수많은 이런 뜻이야. 그래서 how 뒤에 이렇게 many가 꾸밈을 받으려고 어, 같이 왔지. No wonder 하면은 뜻이 놀랍지 않다. 혹은 당연하다 이거야. 휴대전화가 takes the lead 하면은 맞아, 선두를 차지하다, 선두에 있다. 어, when it comes to 요거 하나의 단어야. 뭐뭐에 대해서.
E-waste 하면은 이제 전자 쓰레기지. 전자 쓰레기. 자, 이렇게까지 보면 빨간색 있는 거 구문 특별한 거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어, 한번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고, 그래 소재 뭐에 대해서 얘기했지? 한, 한 줄로 저장해야지. 맞아. 전자 쓰레기, 전자 쓰레기인데 그 중에서 누구? 어, 휴대전화. 요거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끝. 자, 다음 지문 있으니까 또 이어서 보도록 합시다.